자, 올프기고 일 오 강의 사 번. 자, 이런 채식 먹기는 주류로 이동하고 있다. 더욱더 많은 젊은 애들이 say no라고 말하지. 자, 얘는 고기고 얘는 가금류고 얘는 fish고 이런 것들에 no라고 말하기 때문에 주류로 이동하고 있다. 미국 뭐 이 협회에 따르면은 어, approximately 대략적으로 계획된 vegetarian 다이어트가, 그래, 계획된 그런 채식주의 다이어트 식단이 건강에 좋다. 그리고 어, 영양적으로도 적절하다. adequate, appropriate. 그리고 건강한 이익을 준다. 그 뭐야, 특정한 질병의 어떤 치료와 예방에 이- 혜택을 제공한다. 건강 혜택을 제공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건강적인 이유는, 위에서 얘기한 건강적인 이 염려가 유일한 이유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제 not the only reason that young people give for changing their diet. 그들의 식단을 바꾸기 위해서 젊은 애들이 하는 주는 그런 유일한 이유가 아니고 다른 이유들이 있다가 이 주제의 내용입니다. 자, 보면 건강에 좋다는 거 말고 someone, some make the choice out of concern. 동물 권리에 대한 걱정으로부터, 아, 여기서는 out of from으로 써있다. 그 동물의 권리에 대한 염려로부터 그들의 선택을 한다. 몇몇은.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자, 자, 이 문장 좀 긴데 한번 보세요. 여기서 일단 얘가 주격관계 대명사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꾸며주고 요렇게 as를 요렇게 쳐박으면 그리고 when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confinement는 어떤 수용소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뭐 우리를 얘기하겠지. 이 음식이 우리에 산, 살 때, 살기 때문에 아, 살면서 길러진 동물들의 다수를 보여주는 통계에 직면하게 됐을 때, 이게 majority of가 대다수의 동물들을 보여주는 통계에 직면했을 때, 자, some이 여기서 주어듯이 many가 여기 주어인다. Many teens, 많은 십 대들은 이 상태에 저항하기 위해서, 그 이러한 상태에 저항, 이러한 뭐 이런 동물이 이렇게 막 가둬놓고 키우는 거 저항하기 위하여 어, 고기를 포기한다. 자, 요까지가 일 번이고 동물 권리 때문에 이제 채식주의로 바꾼 거, 고기 안 처먹는 거. 두 번째는 환경을 지지하는 그런 어떤 어, 채식주의로 관심을 돌린다. 이건 이 번입니다. Turn to 관심을 돌리다.
Meat production은 많은 양의 물과 땅과 에너지와 이런 그, 어, 그런 곡물과 에너, 에너지를 어, 사용하고 그리고 동물의 어떤 그 똥들, waste 똥들이잖아. 그리고 그부터 나오는 오염, resulting pollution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서 환경 보호 때문에 vegetarian이 된다. 자, 건강을 위한 이유 첫 번째고 저 위에서는. 그리고 이런 어, 동물 권, 권리 보호 그리고 환경 보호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유들이잖아. 그래서 답이 일 번입니다. Vegetarian으로 가는 이유들. 자, 요거는 그냥 순서 따다닥 표시해서 하시면 됩니다.